아니 사실 그 티비를 통해서만 뵙고 실제로 뵙는 거 오늘 처음인데, 아, 본인 소개를 직접 좀 해주시죠.
네.
어, 안녕하세요. 계룡중학교 삼 학년 육상선수 양예빈입니다.
야, 계룡중학교 삼 학년 우리 양예빈 선수.
드디어 계룡 여신을 만났습니다.
아, 대단합니다.
아, 여신.
예. 뭐 별명이 굉장히 많아요. 별명 또 다른 게 있죠?
아,
네, 육상계 김연아.
아, 육상,
아, 맞아요, 맞아요.
육상계 김연아 또 있죠. 육상샛별 계룡 여신. 예.
여중생 볼트.
여중생 볼트.
아, 어,
예. 아니 진짜 그 올 오월에 있었던 그 대회였죠. 오십 미터 차이 나는 걸 따라잡아가지고. 아, 나 진짜 그 영상은 진짜 몇 번을 봐도 믿겨지지가 않는.
어, 저는
근데 이게 좀 더 양예빈 선수가 어, 놀라운 게, 아, 이게 또 이천십구 년 칠월에 있었던 전국 시도대항 육상 경기에서 여중부 사백 미터에서 이십구 년 만에 신기록.
네, 영내이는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충청남도 대표 양예빈 올 시즌 이백 미터 사십 미터 삼관왕, 어제 이백 미터 세계 신기록 수립, 오늘도 도전 신기록을 기대를 해봅니다. 상당한 차이로 레이스를 펼치고 있는 양예빈 선수. 네, 오십오 초 이구 새로운 후변 신기록을 수립을 했습니다.
어, 이게 얼마, 얼마나 되는 기록입니까? 이게
원래 종전 기록이 어떻게 되죠?
오십오 초 육공.
오십오 초 육공이었는데 그 양예빈 선수가 몇 초? 오십오 초 이구. 와.